안녕하세요. 플레이오프 코멘터리 이세호입니다. 자, 오늘의 수훈 선수는 역시 가스파리니 선수겠죠. 가스파리니 선수가 결정적인 때마다 좋은 서브가 오늘도 터져줬고요. 두 번째 수훈 선수는 황승빈입니다. 두 번째 세트가 지나고 나서 한 선수 세터가 조금 피곤했을 때 황승빈이 들어와서 멋지게 해결을 했고요. 그리고 매치 포인트를 황승빈이 했잖아요. 오늘 최고였어요. 오늘의 승부처는 3세트 11대 4입니다. 가스파리니 선수의 연속 드린 서브, 그래서 11대 6으로 따라잡았고요. 그 다음에 곽승석 선수가 연속 드린 좋은 서브 에이스로 인해서 결국 또 잡아냈단 말이죠. 그 장면이 역시 오늘 대한항공 점보스가 삼성화재 블루팡스를 물리치고 올라가는 명장면이었습니다. 승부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KBSN 아나운서 신승준입니다. 대한항공이 이제 삼성화재를 이기고 현대와 2년 연속 챔피언 결정전에서 만나게 됐는데, 대한항공의 체력 회복이 관건인데 과연 대한항공이 어느 정도의 힘으로 현대와 맞설 수 있을지, 그리고 이 체력 회복이 1순위라고 보고요. 그러나 현대로서도 껄끄러운 것이 대한항공이 오늘처럼 2차전, 3차전처럼 서브를 넣는다면 현대로서도 생각보다 고전하는 챔피언 결정전 1차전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어쨌든 뭐 2년 연속 두 팀이 만난 거니까요. 대한항공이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